안녕하세요. 맨발걷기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맨발걷기가 나를 살렸다는 책의 저자 맨발걷기 국민운동본부 박동창 회장님의 맨발걷기가 나를 살렸다 책의 일부분을 리뷰해 드리겠습니다. 폐 결절 맨발걷기를 축제처럼 즐기며 치유하다. 이천이십 년 팔월 오일 일산에서 박향기. 저는 일산 거주 박향기입니다. 우선 최근 일어난 저의 경험담을 먼저 올려드리겠습니다. 칠월 이십오일 토요일에 대모산 행사를 잘 다녀온 후 저녁부터 오한이 있더니 일요일 아침에 자고 일어나자마자 등 쪽 날개 부분이 심하게 담에 결린 것처럼 통증과 불편함으로 너무 힘들었습니다. 행사장에서 맨발 걷기도 잘하고 왔는데 무슨 일인가 싶어 전전긍긍하며 한의원을 가야 할지 어디서 어떻게 치료를 받아야 할지 걱정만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맨발걷기 국민운동본부 부회장 이소명님께 의견을 물으니 엉금엉금 기어서라도 맨발로 걸어보거나 정이 못 견디게 아프면 땅 위에 발이라도 대고 있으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통증이 너무 심해 침대에서 일어나는 것조차 힘들다고 말씀드리니 최근에 며칠간 있었던 일정을 자세히 말해보라고 해서 가족들과 휴가를 부산으로 갔다 오면서 장시간 기차를 탔고 그래서 이런 증세가 있는 것 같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부회장님께서는 휴가 기간 동안 맨발 걷기 운동은 했느냐고 질문을 주셨고, 장마철 며칠 동안 부산 휴가 중에는 계속 비가 와서 맨발 걷기도 못하고 음식 먹거리도 마구잡이로 먹었다는 가정까지 말씀드렸습니다. 부회장님은 제일 빠른 치유는 우선 맨발 걷기이니 그것부터 해보라는 처방을 주셨습니다. 즉시 힘든 몸을 이끌고 맨발 걷기를 실천했습니다. 덕분에 몸 상태가 너무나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두 시, 두 시간 정도 맨발 걷기를 하고 집으로 들어가는 중인데 출발 전이랑 몸 상태가 완전히 바뀐 것이 체감됩니다. 저는 감히 맨발 걷기는 만병통치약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제가 맨발 걷기를 알게 된 것은 일 년 전으로 김땡님, 김땡숙님의 소개가 있었습니다.
그 후 맨발 걷기 운동은 무비용으로 사람을 살려내고 참 좋다는 것을 알게 되었지만 직장일이 우선이다 보니 쉬는 날 주말에만 한두 시간 맨발 걷기를 실천했습니다. 제가 맨발 걷기 운동에 진지하게 관심을 갖게 된 것은 이 년 전 폐결절 영 점 오 센티미터 진단을 받으면서부터입니다. 폐결절 진단을 받은 이후로도 일 년간은 상황이 더욱 안 좋아졌습니다. 진단을 받고 일 년 뒤인 이천십구 년 유월 검사에서는 일 점 오 센티미터로 결절 사이즈가 일 센티미터가 더 커졌다는 결과를 받았습니다. 이때부터는 죽기 살기로 맨발 걷기를 숙제처럼 거의 매일 실천했습니다. 그로부터 육 개월 후인 십이월에는 씨티 검사 결과 폐결절 부위가 약간 줄었다는 판정을 받았습니다. 확신을 느낀 저는 그 이후부터는 숙제가 아닌 축제처럼 즐기면서 맨발 걷기를 하고 있습니다. 삼 개월 전에는, 전부터는 접지 매트도 구입해서 사용 중인데 자다가 두세 번 가던 화장실도 안 가고 아침까지 숙면을 취하고 있습니다. 접지 매트와 피부 접촉이 최대한 많을수록, 잠잘 때는 속옷을 최대한 가볍게, 접지 매트와 피부 접촉이 최대한 많을수록 효능이 좋은 것을 확실히 느낍니다. 요즘 저는 맨발 걷기로 마음의 평정도 가졌고 또 꼭 완전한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는 자신감에 차 있습니다. 오직 죽는 그날까지 맨발 걷기 운동을 해야만 되겠구나라는 다짐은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금년 십이월에는 씨티 예약이 되어 있지만 지금까지 저의 몸이 회복되는 과정들을 돌이켜보니 오직 맨발 걷기와 건강한 식생활에만 매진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를 낫게 해줄 든든한 건강보험은 오직 맨발 걷기 운동이기에 많은 인터넷 카페 회원이나 단톡방 회원들이 저희 글을 읽고 많은 용기와 희망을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회장님과 부회장님, 그리고 맨발 걷기 운동가 범국민적으로 운동을 펼치는 맨발 걷기 국민운동본부까지 세세히 가르쳐 주시고 격려를 많이 해주신 김땡숙 이사님에게 이 자리를 빌어 감사드립니다. 또 함께 봉사하시는 모든 임원분 그리고 회원분들의 열정도 저에게 큰 도움이 되었기에 이 기회를 빌려 진심으로 감사, 감사를 드립니다. 이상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맨발걷기 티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앞으로도 계속 리뷰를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